네, 이천팔 학년도 수능기출 나형 십칠 번 문제 함께 보도록 할게요. 자, 아래와 같이 가로 길이가 육이고 세로의 길이가 팔. 어, 그럼 대각선의 길이는 당연히 십이 되겠지. 육 대 팔 대 십. 그런 뭐 직사각형이 있습니다. 자, 그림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생긴 그림이에요. 육, 팔, 십. 이런 직사각형이 대각선의 교점을 중심으로 하고, 자, 원 하나 그리는데요. 이 원의, 자, 지름의 길이는 가로의 길이의 삼분의 일입니다. 그러니까 이가 된다는 얘기죠. 그럼 요놈의 반지름이 일이다. 뭐 이런 거 아니야? 그게 이제 앞에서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는 요놈이 이렇게 설명이야. 자, 그런데 우리가 여기 있는 요놈 이제 글자를 보면서 뭔가 설명을 듣는 것보다는 그림을 보면서 한번 보는 게 낫죠. 그죠? 음. 자, 그러면 이제 이런 도형을 첫 번째 하나 만들었습니다. 요 도형의 넓이가 에스 원이에요. 그 다음 두 번째, 이제 나머지 그 대각선, 대각선 부분에 이 놈을 또 새로운 대각선으로 하는 직사각형을, 자, 여기는 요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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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로 세로의 비 똑같게 삼 대 사가 되도록, 자, 또 하나 만듭니다. 직사각형, 직사각형. 삼 대 사가 되도록 만든 건 아닌데, 이렇게 만들고 나면 삼 대 사가 되게 돼 있습니다. 자, 무슨 말이냐면, 여기는 요놈이 삼 대 사잖아요. 그럼 얘도 삼 대 사예요. 어차피 여기는 요 직각삼각형과 요 직각삼각형은 완전 닮음이거든요. 음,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닮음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계속 이런 짓을 계속 반복하는데, 문제는 두 번째 시행에서 이런 도형이, 자, 네 개가 새롭게 생겼다라는 게 이제 문제입니다. 아, 개수가 늘어나고 있군요. 근데 우리가 개수 늘어나는 거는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. 그건 나중에 하면 돼. 자, 이거를 우리가 언제나 이런 방법에서 풀게 됩니다. 첫 번째 일 번 뭐부터 합니까? 에스 원부터 구하는 거죠. 첫 번째 도형의 넓이. 얘는 요놈의 넓이입니다. 그런데 얘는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라니까, 아, 설명에 의하면 요 지름이 가로의 삼분의 일이거든요. 이가 돼요. 반지름 일. 그래서 파이 r 제곱 파이 바로 이렇게 구해줍니다. 에스 원은 아주 쉽죠. 두 번째는 뭐예요? 두 번째는 다름이 아니라 닮은비를 구하는데, 이 닮은비는 이렇게 구해요. 자, 여러분 닮음이라고 하는 것은, 닮음이라고 하는 것은, 자, 닮으면 도형끼리 비인데 이 도형과 이 도형과 그 다음에 이 도형이 비입니다. 이렇게, 이렇게 구하는 거야. 아니, 나머지 세 개는 어쩌라고 신경 쓰지 않는다고요. 자, 그냥 이 도형과 다음 도형의 비만 먼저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닮은 비 한번 구해 보도록 하죠. 여러분 닮은 비는 바로 요거 대 요거 또는 요거 대 요거로 구하면 됩니다. 그러면 그 길이가 어떻게 될까요? 그러면 이제 대각선의 길이부터 먼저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여러분 여기는 이 대각선의 길이가 얼마입니까? 십입니다. 여러분 이 대각선의 길이 있죠? 이 대각선이 십이에요. 십. 얘가 십, 이렇게 십. 그런데 여기 십에서요. 여기는 이 중간 딱 끊으면 바로 오가 되고요. 여기 반지름 일이니까 딱 끊으면 얘가 사가 됩니다. 아, 그럼 여기 대각선의 길이가 사구나.
여러분 얘가 사면, 자, 여기는 요 한 변의 길이가 뭐란 얘기야? 여러분 얘가 오분의 삼이란 말이야. 그지? 자, 오, 여기가 오 대 삼이라고. 그러면 오분의 삼. 그럼 여기가 뭐 사. 그럼 이 길이 얼만데요? 아, 이 길이로 구해도 되고요. 대각선의 길이로 구해도 됩니다. 그럼 여기가 이제 사다 그러면 여기 전체 십이니까 십분의 사, 오분의 이가 바로 닮은 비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얘가 이제 닮은 비는 오분의 이입니다 라고 구할 수가 있어요. 오분의 이가 바로 이 도형과 다음 도형의 닮은 비예요. 그럼 넓이의 비를 이제 구하러 갑니다. 세 번째 넓이의 비인데, 어, 넓이의 비, 넓이비, 넓이비, 넓이비는 당연히 뭐가 됩니까? 닮은 비를 제곱해요. 이십오분의 사다라고 쓸 수가 있죠. 이제 마지막으로 드디어 이제 최종 공비가 나옵니다. 자, 이제 공비는 그럼 어떻게 구하나요? 자, 공비는, 공비는 다름이 아닌 개수가 늘어나고 있잖아. 공비는 이 넓이의 비 이십오분의 사에다가 개수가 네 배, 계속 네 개로 늘어나, 네 배로 늘어나니까 이렇게 곱해주면 돼요. 그래서 이십오분의 십육이 바로 이, 이 등비 급수의 공비가 되겠네요. 그럼 초항 알지? 공비 알지? 그럼 바로 공식에 대입해서 마무리 짓습니다. 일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십육, 그 다음 파이, 그러면은 분자분모 이십오를 곱해서요, 구분의 파이, 이제 이십오 파이라고 답을 얻어낼 수가 있겠네요. 자, 구분의 이십오 파이가 답입니다. 어, 어디 있어요? 어, 오 번이죠. 네.